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통해서 추수감사절과 하나님 아버지 집 본향, 하나님 아버지 집 본향 사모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한 구절의 말씀이지만 참고 관련 구절을 통해서 특별히 이제 히브리서 13장 14절 말씀과 그리고 또 베드로후서 1장 13절 14절 몇 참고 관련 이 말씀을 통해서 추수, 그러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특별히 이 가을철 추수감사 주일, 그리고 혹은 추수감사일, 혹은 추수감사절기를 우리가 보내면서 이 추수감사, 하나님께 드리는 이 감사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 보게 되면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 행위가 그들에게 끼쳐진 거죠. 그러니까 애굽에서 출애굽을 한, 자, 그런 근본적인 그들이 이제 하나님의 구원을 받게 되어지는, 자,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이제 어디에 거했습니까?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라. 초막은 나뭇잎으로 지은 그런 장막과 같은 그런 임시 거처에 사람이 거주할 수 있는 그런 집을 말하는 거예요. 자, 애굽에서 나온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라. 애굽에서 나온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이제 그 초막에서 거주하고, 그리고 장차는 궁극적으로 무엇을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43절 9절 말씀에서는 오직 우리가 읽은 이 말씀만 있는 거예요. 자, 히브리서 먼저 히브리서 13장 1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우리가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나니, 우리가 육신의 몸으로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는 이 땅에는 우리가 거할 영구한 그런 도성, 하늘 아버지 집 본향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예루살렘, 하늘 예루살렘. 자, 이 땅에서는 우리가 영구하게 거주할 그런 도성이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자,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나니, 우리가 영원히 하늘 아버지 집과 우리가 가야 될 우리의 본향, 우리가 돌아가야 될 그 본향을 찾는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베드로후서 있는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 13절과 14절 말씀 읽겠습니다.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 여기노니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할 줄을 앎이라. 자, 여기서 두 번 공통적으로 언급되는 말이 있죠. 이 장막에 나의 장막, 바로 이 장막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장막이라고 하는 것은 이 땅에서 지상적인 그런 육체, 삶을 살아가는 육체, 몸을 가리키는 거예요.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이 세상에서 육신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삶을 사는 동안에, 그리고 14절에 나의 장막, 동일한 거예요. 지상적인 그 삶을 살아가는 육체적인 몸을 의미하는 거예요. 나의 장막을 벗어난다라고 하는 것은 이 땅에서의 삶을 마감을 하고 그리고 천국 하늘 아버지 집 그 본향을 향해서 간다라고 하는 그 의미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죠. 조금 전에 우리가 읽었던 히브리서 13장 14절에서 우리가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나니, 바로 이곳에서는 우리의 육신의 삶이 마감하고 그리고 우리가 마침내 이르러야 될 바로 영구한 도성, 곧 하늘 아버지 집, 우리가 가야 될 그 본향 하나님 아버지 집, 자, 그것을 사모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다시 레위기 23장 43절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되던 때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라. 바로 하나님의 그 구원 행위, 애굽에서 출애굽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광야에서 초막에 하나님께서 그곳에 거하게 해 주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초막, 그 초막은 그들이 영원히 살 수 있는 그런 영원한 도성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히브리서 베드로후서 말씀을 읽었듯이 그들이 육신적인 삶을 살아가는 곳, 그리고 마침내는 베드로후서에서 그리고 히브리서에서 우리가 방금 읽었던 같이 그 영원한 도상 하늘 아버지 집 그 본향을 이제 향해서 나아가야 된다라고 사도 바울이 말씀한 것처럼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이 땅에서 초막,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초막에 거주하게 하시고 마침내는 하늘 아버지 집 그 본향을 향해서 나아가도록 인도해 가신다라는 것을 그 관계, 초막, 그리고 초막절, 그 초막절 바로 가을철에 드리는 3대 중요한 절기 가운데 하나지요. 바로 하나님께 감사제를 드리면서 바로 하늘 아버지 집 본향을 사모하는 그러한 믿음과 연결이 되어져서 우리는 말씀을 상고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이 저녁 시간에 깨닫기를 원합니다.
지난주일 우리가 설교 시간에 상고했던 감사의 구체적인 내용은 바로 하박국 선지자의 그 감사 찬양 고백자, 그것을 우리의 감사 고백으로 우리가 했죠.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가 바벨론 제국에 의한 그런 침략의 위협 아래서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를 말씀해 주었죠. 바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그 상태, 자, 그것을 근거로 해서 오늘 우리의 목회 현실 속에서 감사할 것을 우리가 깨달았죠. 어려움 가운데서도 그 하박국 선지자가 그 우리와 외양간에 그 포도 감람나무가 또 어떤 열매를 소출을 맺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와 외양간에 소와 양이 없다 할지라도 그 하박국 선지자는 자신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으로 고백했습니까? 바로 구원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어떤 우리의 삶의 현실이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어려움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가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으로 하박국 선지자가 고백한 것처럼 여호와를 기뻐하리로다, 여호와를 즐거워하리로다. 자, 그런 하박국 선지자의 그런 감사 찬양 그 고백을 우리의 감사 고백으로 해서 우리가 어려운 현실, 목회, 교회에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성장을 못하고 어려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그 나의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그런 감사의 조건을 가지고 우리가 거리에 사는 우리의 형제 자매들, 아무도 자발적으로 도와주지 않는 그런 우리의 형제 자매들을 향해서 그들에게 우리의 도움의 손길을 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진 것이 우리에게 크나큰 감사가 되어진다라는 것을 하나님께 감사 제물로 우리가 드렸지요. 자, 하박국 3장 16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바로 그것은 환난 날이라고 하는 것은 그 바벨론의 그 침략, 그 바벨론 제국에 의한 침략의 위협 아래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영적인 상태, 바로 환난 날이 임할지라도 바로 그 환난 가운데서 하박국 선지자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므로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하박국 선지자의 감사 찬양 그 고백, 그 고백을 나의 것으로, 우리의 것으로 삼아서 우리도 어려운 현실 가운데서 이 하박국 선지자가 고백한 그 믿음의 고백을 나의 고백으로 해서 거리에 있는 그 형제 자매들, 아무도 자발적으로 도움을 주지 않는 그들을 향해서 도움의 손길을 펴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그것이 하나님께 감사가 될 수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그것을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의 제물로 드렸던 것이죠.
바로 이렇게 우리의 이웃들, 바로 우리의 이웃들 거리에서 살아가는 그런 형제자매들, 자, 그들은 아무 누구도, 어느 누구도 자발적으로 그들을 돕는 사람이 없지요. 자, 그러한 거리의 홈리스 형제자매를 우리가 기꺼이 도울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가진 것이, 그런 기회를 선용할 수 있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감사의 제목이 되었다라는 것이었죠. 그리고 우리가 기꺼이 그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러한 힘의 원천은 바로 하박국 선지자가 말한 그 하박국 3장 18절에서 이 하박국 선지자가 고백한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어려운 현실, 교회가 어렵다고 할지라도, 교회가 어렵고 우리의 현실, 영적인 삶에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이므로 하박국 선지자가 나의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라고 감사의 고백을 한 것처럼 그의 감사의 찬양의 고백을 나의 고백으로 삼아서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기뻐함으로 그들을 기꺼이 우리가 자발적으로 능동적으로 도울 수 있다라는 것이 우리에게 큰 감사의 제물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추수감사절기를 보내면서 감사의 그 근거를 이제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그들의 이스라엘의 그 3대 절기 중에 3대 절기가 무엇입니까? 바로 유월절, 맥추절, 수장절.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 초막절을 또 다른 말로 수장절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이스라엘의 그 초기 역사 속에서 이제 3대 절기 가운데 유월절, 맥추절, 초막절. 자, 이 초막절을 상고함으로 감사의 의미와 그 근거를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이제 초막, 그 초막절과 그리고 히브리서와 베드로 후서에서 사도 바울이, 자, 베드로 후서 그리고 히브리서에서 말씀한, 자, 그 하늘나라 본향을 사모하는 감사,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하는 것은 바로 이 땅에서의 삶이 영원한 우리의 삶의 도성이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늘 아버지 그 천국, 하늘 아버지 집, 아버지 집 천국 그 본향을 사모하는, 그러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그 감사, 추수감사절을 보내는 것과 감사 제사를 드리는, 자, 그것과 그리고 하늘 아버지 집 본향을 사모하는 것, 자, 그것이 어떤 관계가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땅에서 출애굽한 후에 지키게 된 그러한 명절이죠. 애굽 땅에서 출애굽한 이후에 지켜지게 된 그러한 명절입니다. 초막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나뭇가지로 만든 그 오두막과 같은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거처했던 임시 거주지를 의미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온 그 출애굽의 사건이 주는 특별한 의미와 직접적인 관계를 가진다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서 초막절을 통해서 그들의 존재와 초막절, 그 가을 절기에 가을에 드리는 그 감사절기로서 감사제로서 그 초막절을 지키는 것. 자, 그런 초막절을 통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존재와 그들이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바로 오로지 하나님 여호와로 인한 것임을 깨닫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출애굽한 이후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라. 애굽에서 나온 이후에 광야에서 그들이 어디에서 거하게 되었습니까? 바로 초막이라고 하는 곳에서 그 나뭇잎으로 지은, 자, 그런 집에서 이제 거할 수 있도록 한 것, 그것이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그들로 하여금 알게 하려 함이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자, 이렇게 초막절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신들의 존재와 그들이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는다라는 것을 깨닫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본문의 말씀이 말씀해 주고 있죠. 자, 이와 같은 초막절의 의미가 신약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땅에서는 바로 영원한 삶의 거처가 없다는 사실과 연결이 된다는 거예요. 그 초막, 바로 그 초막은 하늘 아버지 집, 그 본향을 사모하게 이끈다라는 거예요. 그 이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나온 초막에서 거하는 것, 그리고 초막절을 드리는 것, 하나님께 감사드려서 초막절을 드리는 그것과, 자, 그리고 하늘 아버지 집, 영원한 영원한 초막이라고 하는 것이 이 땅에서 영원한 도성이 될 수 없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히브리서 베드로서 말씀하고 있듯이 이 땅에는 우리가 영원히 거주할 수 있는 그런 도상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 아버지 집, 하늘 아버지 집이 바로 우리가 영원히 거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그 하늘나라, 자, 그것과 관계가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초막절의 의미가 신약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땅에서는 바로 영원한 삶의 거처가 없다는 사실과 연결이 된다라는 거예요. 마침내는 장차 우리 모두가 이르러야 할 그 도성을 찾도록 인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초막절을 지킴을 통해서 그 감사제로서 이 땅에서 그 초막은 영원한 것이 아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 우리의 영원한 것은 어디냐? 하늘 아버지 집 본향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것을 사모하도록 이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와 같은 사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방금 조금 전에 보았지만 히브리서 13장 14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여기에는 영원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나니, 영원한 도성은 여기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13장 14절. 우리가 여기에는 영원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나니. 장차 올 것은 무엇입니까? 같은 히브리서 12장 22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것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신약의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그런 도성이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에게 영원한 도성은 바로 무엇입니까? 방금 읽었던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이다 라는 것을 이제 사모하도록 이끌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의 예루살렘을 가리키는 것이죠. 영원한 도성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육신적인 장막과 삶이 있는 그 이 땅에서 우리의 육신 장막이 있죠. 그렇죠? 우리 거주하는 집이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의 육신적인 삶이 있잖아요. 자, 우리의 육신적인 장막과 삶이 있는 이 땅에는 우리가 장차 거해야 할 그런 영원한 도성이 있다는 것입니까? 없다는 것입니까? 없는 것이죠. 이 땅에서 우리가 삶을 다시 말해서 오늘 본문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애굽에서 출애굽한 한 이후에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어떤 곳에 거하도록 인도하셨다라고 말씀하신 초막이라고 말씀했잖아요. 그 초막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원히 거할 수 있는 도성이 아니라 신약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사도 바울이 말씀해 주었던 것처럼 영원한 도성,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거해야 할 영원한 도성은 우리의 육신적인 삶이 끝난 후에 바로 하늘 아버지 집, 우리의 본향이 바로 우리의 영원한 도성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13장 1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여기에는 영원한 도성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것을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5장 1절과 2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해주고 있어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5장 1절과 2절에서 말씀한 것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자, 이 고린도후서에서 사도 바울이 자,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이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육신적인 삶이 끝이 나면 육신의 장막에서 거하는 우리의 육신적인 삶이, 육신적인 장막이 끝이 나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곧 하나님 손으로 지으신, 자, 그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그 영원히 거해야 될 그 도성을 사모하라라고 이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다시 한번 읽으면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하늘 아버지 집, 그 본향, 그 본향을 사모한다라는 감사제 초막절을 드리면서 바로 하나님의 영원한 도성, 영원한 도성, 그것을 우리가 사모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 다른 말로 영원한 도성이죠. 바로 하늘의 예루살렘, 곧 하늘 본향, 우리가 사모해야 될 곳, 우리가 궁극적으로 이르러야 할 그곳, 자, 하늘 본향을 사모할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상고하는 출애굽 이후에 광야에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임시로 거주했던 그 초막, 그리고 그 초막절은 바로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하늘 아버지 집을 예고시켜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초막 이후에, 초막은 그들의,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3장 14절, 우리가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나니. 자, 이 땅에서 우리의 육신의 장막, 자, 계속해서 베드로후서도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14절에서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할 줄 아며, 나의 장막, 그것은 바로 육신의 삶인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후에 광야에서 초막을 지어주는 것, 자, 그곳에서 그들은 영원히 살 수 있는 것이 아닌 거예요. 바로 오늘 이 베드로에 있어서 말씀하고 있는 나의 장막을 벗어나서 바로 영원히 거해야 될 하늘 아버지 집, 그 본향을 사모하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 곧 영원한 도성, 그 하늘의 예루살렘, 곧 하늘 본향을 사모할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상고하는 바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서 출애굽 이후에 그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임시로 거주했던 그 초막, 그리고 그 초막절은 바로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그 하늘 아버지 집을 상기시켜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고시켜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깨닫도록 인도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모해야 될 그 본향, 하늘 아버지 집과 관계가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추수감사일을 맞이해서 한 해 동안 그 얻은 결실들을 감사할 때 중요한 성경적인 근거는 바로 하나님의 구원 행위와 관계가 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가을에 이 수확철에 드려지는 이 초막절은 신명기 16장 13절에서 17절에 의하면 바로 수확의 그 제물을 드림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가을철에 그 수확 결실 얻은 것을 드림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명기 16장 13절로 17절에 있는 말씀을 줄여서 이렇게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소출을 거두어 드린 후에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바로 가을에 수확한 것, 자, 그 결실을 맺은 것을 가지고, 자, 초막절에 여호와를 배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배옵지 말고, 그러니까 수확한 것을 하나님께 가지고 와서 감사로 제물을 드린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각 사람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몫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이 가을에 초막절에 드리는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수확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함으로 빈손으로 나오지 말고 그 수확한 결실 맺은 것을 가지고 감사 제물로 드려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이와 같이 감사의 제사를 드린 초막절은 동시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의 그 초막에서 거주하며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으로 인한 것임을 알게 하는 그러한 초막절 절기 제사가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초막절은 궁극적으로 사도 바울이 말씀한 대로 하늘 아버지 집 그 본향을 사모하도록 하는 그러한 의미를 우리들에게 깨닫게 줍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보내면서 삶에서 만들어진 수확, 영적인 성장 또는 어떤 경제적인 이익 등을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로 드리면서 동시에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은 우리가 이 땅에서 거주할 수 있는 것은 영원한 도성이 아니며 하늘 아버지 집을 사모하며 그 본향집을 사모하면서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임을 우리가 이 추수감사절기를 보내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베드로후서 1장 13절과 14절 말씀을 읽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 13절 14절 말씀. 베드로후서 1장 13절 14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 13절과 14절 말씀. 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 13절 14절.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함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할 줄을 앎이라. 여기서 장막은 바로 지상적인 육체적인 삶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신의 삶이 다한 후에는 우리가 이르러야 될 곳이 어느 곳입니까? 우리의 본향인 거예요. 그 천국 본향을 사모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오늘 본문 말씀에서 광야에서 그 초막에 거주한 것은 그들의 영원한 도성이 아니라 오늘 이 히브리서와 베드로후서 이 말씀을 연결을 시켜서 보았을 때, 자, 하나님께서 초막에 거주하고 그리고 마침내는 이 신약의 그리스도인들이 깨닫게 되어지는 것처럼 하늘 아버지 집을 향해서 나아가는 이 땅에서의 삶은 영원한 도성이 아니라 우리의 영원한 도성은 바로 우리의 육신적인 장막이 다 마친 후에 하늘 아버지 집에 이르는 것이, 그 하늘 아버지 집이 우리의 본향이다라는 게 이 추수감사절기를 우리가 보내면서 우리가 마침내는 궁극적으로 이르러야 할 그 본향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깨달으면서 이 추수감사절기를 보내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